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스네이크아이오 진짜 1위 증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스타트. 자, 먼저 얘네부터, 이런 애들부터 죽이고요. 죽이고요. 1000 죽이고요. 얘도 가두리. 야, 큰일 났었네. 이거 순위는, 지금 1등이 2만 얼마니까, 야, 나 6천, 나 6만까지 갔어. 어딜. 나 6만까지 가면 그냥 나 1위는 껌인데? 얘를 지워. 너네들은 다 죽을 목숨이야. 그냥 순순히 죽어. 아, 내가 죽었네. 저, 방수. 자, 넌 죽었어. 다 이렇게 먹어 죽어요. 따하. 이거 빨리 가겠는데? 따하. 네, 순순히 그냥 죽으라고. 자, 벌써 5천이고요. 만은 그냥 껌으로 가겠는데? 만 랭킹 진입은 그냥 껌인데? 나한텐?
어디 내 걸 노리려고. 이거 랭킹 진입은 껌인데? 아, 벌써 랭킹 진입하겠다, 야. 랭킹 진입 껌이고요. 아, 뭐야? 오. 하하하. 지금 플레이 유저분들이 아침인데 되게 많네. 어? 아, 뭐야, 벌써 5위야? 아니, 벌써 5위야. 대박. 빨리 먹고 이것도 먹자. 벌써 2위네요. 이게 내가 지금 미쳐서 이렇나? 아니, 만 얼마를 어떻게 미쳐서 내가, 아니, 만 얼마를 어떻게 내가, 아휴. 아, 짜증나. 아, 무서워, 무서워. 자, 1위 어딨어? 센터로 가서 1위 죽여야겠어. 1위 죽이면 내가 1위 되는 거라. 목소리 높이고. 야, 아니, 죽어라. 큰 걸 많아 그러는데? 감히 너 어차피 죽을 건데. 지금 1위가 안 죽네.
이 스킨이 잘 되더라고요. 자, 큰 그림 노렸고요. 그리고요. 내가 나 죽이려고 작정하네. 아니, 어디 남의 가두리 양식에서. 응, 마이짱. 응. 너무 못하시네, 이분들. 나 잘한 건가? 여러분은 이거 몇 등까지 가보셨나요? 자, 큰 그림 하나 노리자, 큰 그림. 야씨, 큰 그림 하나 노리자. 큰 그림, 큰 그림. 야, 내 꼴이 보이는데? 어. 번쩍, 번쩍, 번쩍. 공간을 조금 열어놓자. 어. 죽으네. 자, 남겨놓고, 얘는 미쳐 날뛰잖아. 안 되겠다. 이 스피드 가두리.
자, 둘 중에 한 명이 죽어서 어차피 자기 죽을 건데. 안 돼! 아, 2위에서 죽었어. 아, 여러분, 다시 시작해 볼게요. 진짜 제가 클래스가
특히 머리 감을 때 아기 다루듯 하는데도 한 움큼씩 빠지다 보니.
안 돼. 진짜 아까 아깝다. 클래스? 클래스. 야, 렌친지님 요방은 껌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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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부러 이거. 네. 네, 여러분 2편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그럼 2편에 보시죠.